안녕하세요, AvengerC입니다. 어서와리그 1라운드 서킷이 급하게 변경되었는데요. Oulton Park 연습을 하신 분들도 오늘 당장 연습 시간은 모자랄 것 같고 또 회사에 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가이드 영상을 짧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서킷 limit 어디까지 허용되는지 그런 거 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요. 그 플러스 braking point 정도 알려드리고 어택 영상 한 랩 정도 돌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Oulton Park는 영국에 있는 서킷이고 은근히 난이도가 있으면서도 재미가 있어요. 일단 아웃 랩은 돌면서 track limit 어디까지 달려도 되는가 한번 말씀드릴게요. 자, 이 부분도 연석 바깥으로 이렇게 돌이 있어요. 이 부분까지 타셔도 돼요. 근데 연석이 끝나는 지점 뒤에 돌 부분은 차가 방금처럼 튀어서 거기서 그립의 손실이 약간 있고 출력에 약간 손실이 있다는 점 아시면 되겠고요. 여기는 이 정도 돌고, 대부분의 코너 탈출 지점에 있는 연석은 요 바깥에까지 살짝 나가도 괜찮더라고요. 연석까지는 밟아도 돼요. 여기도 이 정도까지 커팅하고 들어가고 이 정도까지 커팅인데 이게 차가 덜컹거리면서 가속에 손실이 좀 있어요. 여기도 안쪽은 괜찮아요. 안쪽 괜찮고 바깥쪽도 여기까지 괜찮고, 여기도 탈출하, 아이고, 여기는 저기도 연석 바로 붙어있는 그 돌까지는 괜찮아요. 자, 브레이킹 포인트 여기 그림자 한번 브레이크 쳐주고, 여기도 바깥에 돌까지 괜찮아요. 여기 노란 간판 한번 쳐주고, 이 앞에 코너는 그냥 악셀만 놓고 다시 악셀만 놓고 터닝 다시 노란 간판 지나자마자 여기는 약간 애매한데 이 정도에서 밟고 이렇게, 여기는 70m 정도, 70m 정도에서 브레이크, 악셀 한번 뗐다가 이 정도까지 나가면 괜찮고, 이쯤에서 한번 때려주고, 악셀 전개는 핸들에 오는 느낌을 좀 느끼셔야 돼요. 자, 마지막 코너 노란 간판 지나자마자 여기도 연석 바깥에 바퀴 하나까지는 괜찮아요. 이렇게 너무 많아 나가면은 약간 손실을 볼 때도 있어요. 지금 아까 배랩을 못 찍었는데, 자, 트레일 브레이킹이 중요하니까 영상에서 제가 트레일 브레이킹을 어떻게 거는지 한번 잘 보세요. 아이고, 실수했네. 44초 때는 나오거든요. 70m. 방금 전에도 코너 안쪽에 그 봉 있는 데까지는 괜찮아요. 딱 때려주고 트레일 걸고 놓고 여기서 CP 찍으면서 탈출. 노란 간판 지나자마자, 자, 이렇게 짤막한 Oulton Park 가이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따 어서와리그 경기에서 뵐게요. 안녕.